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 황규복입니다. 제10회 서울마을미디어 성과공유회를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시민들이 여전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상황에서 역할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 소수자들도 우리 사회의 소중한 정보, 미디어 기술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마을 미디어 활동가께서 더욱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활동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서울마을미디어에서 진행하는 제10회 마을미디어 성과 공유회를 축하합니다. 와! 저도 서울마을미디어 성북실버 IT에서 어린이 역할을 맡아 어른들과 소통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마을미디어는 대중적이고 조직적인 미디어로 승승장구할 것입니다. 서울마을미디어 화이팅!
10년 동안 애써주셨던 많은 분들 덕분에 유어스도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거라 생각해요. 끝나지 않는 코로나19에 만남이 그립고 서로의 이야기가 그리워지는 요즘 마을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으셨으면 합니다. 오래도록 마을미디어를 지켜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시아미디어컬쳐팩토리 활동가들이 서울 마을미디어 10주년을 축하합니다. 마을은 공동체입니다. 마을을 지역이나 거리로 한정하면 저희는 아마 참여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서울 마을미디어는 저희가 이주민 커뮤니티로서 함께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 점이 무척 의미 있다고 봅니다. 이전 10년을 넘어 앞으로의 10년을 더 기대됩니다. 서울 마을미디어 어비넌던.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을 필요할 때 쉽게 말해주고 보여주는 마을미디어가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디선가 마을미디어를 제작하고 계실 이웃들이 있을 텐데요. 더 빛나는 진실을 꼭 필요한 곳에 전달해주는 일, 마을미디어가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서울마을미디어 성과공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 초 코로나 사태가 벌어졌을 때 마을과 자치 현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몰랐습니다. 그간 마을미디어가 축적해놓은 역량과 네트워크의 도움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종로구도 톡톡히 도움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10주년을 맞이한 서울시 마을미디어 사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대면이 어려워지고 소통이 끊어지는 이 시기에 서울마을미디어지원센터는 더욱 중요한 소통 창구로 그 역할을 공고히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정보의 연결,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을 지원하는 서울시 마을미디어의 발전을 기원하며 글빛도서관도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코로나19를 함께 이겨내고 있는 우리, 이럴 땐 작은 목소리를 경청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관계를 이어주는 마을미디어의 역할이 더욱더 소중하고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마을미디어, 지역 공동체의 삶이 녹아있는 마을미디어, 앞으로도 쭉 함께하고 싶습니다. 서울시 마을미디어 화이팅!
주민자치 계획을 공유하기 위해 마을미디어와 협력해 홍보 영상을 SNS에 올리고 또 총회 현장을 유튜브로 생중계하는 모습은 이제 지역 어디서나 볼 수 있을 만큼 일반적인데요. 이는 지난 10년의 활동을 통해 준비된 마을미디어, 그리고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적극 수용한 주민자치회 상호 간의 신뢰와 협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제10회 서울 마을미디어 축제 개최를 축하드리며 앞으로 20회, 30회 축제가 계속 열릴 수 있도록 마을미디어 활동이 왕성하게 이어지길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서울 마을 미디어 축제가 10년이 됐다고 합니다. 네. 아니 원래는 저희들이 만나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멋진 바다를 보면서 여러분들 인사드리려고 나타났는데요. 앞으로 10년, 20년, 30년이 될 때까지 우리 쭉 함께해요. 고맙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서울 곳곳에서 마을 미디어들이 정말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10주년을 맞아서 특별히 준비한 이 성과 공유회를 통해서 마을 미디어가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보고 또 앞으로의 10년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마을미디어 네트워크도 마을미디어가 더욱더 도약하는 10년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